매일매일 공차기. 날아온 공이 팔뚝에 맞자 땀에 젖어있던 팔뚝에 축구공 도장이 찍힌다. 역시 축구의 왕국이라 그런지 어딜 가나 축구들을 하고 있다. 지갑을 들고 다니듯 어디든 공 하나를 들고 다니는 것 같다. 땀을 식히려고 공터 나무 밑에 앉았는데 저기 건너편에서도 청년들이 열정적으로 축구를 하고 있었다. 그런데 가만 보니 경사가 너무 심해서 한쪽 편이 심하게 불리해 보인다. 저건 뭐지? 저래가지고 무슨 축구야? 한쪽 편은 속도를 줄일 수 없었고 또 다른 편은 속도를 낼 수도 없는 데다 공조차도 사람 말을 듣지 않았다. 경사진 공터에서의 축구는 아무리 봐도 엉터리였다. 헌데 시간이 지나자 이번에는 양편이 서로 방향을 바꿔 축구를 하기 시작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쩔쩔매던 상대가 이번에는 훨훨 날고 있었다. 전반과 후반, 경사진 길과 평평한 길, 우리 인생도 그 둘로 나뉘어져 있다.